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생각나서 말씀드리는 건데, 제가 오늘 썰을 하나 풀어드릴게요. 심심하니까. 저 지금 좀 심심스거든요. 심심스. 아무튼 심심스예요, 스. 아무튼 심심스. 심심해. 너무 심심스야, 이거. 이로치. 이로치는 희귀한 거예요. 이제 뭐라 해야 될까. 제가 이로치를 뽑은 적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 그 냉동 통닭 자식 아시죠? 네, 잠깐만요. 사진 불러올게요. <laughs> 여러분들, 제가 얘를 뽑았어요.
방송하면 방송한다고 얘기했어야지.
자, 이로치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로치. 얘야! 잠깐만요. 잠깐만요. 기다리세요, 여러분들. 이 친구의 이게 일반이고 이게 이로치예요, 여러분들. 제가 얘를 뽑았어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이로치를 뽑은 썰이었다. 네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안녕, 뿅!